혹시 엘리베이터에서 사 층 대신 F층을 본 적 있나요? 왜 숫자 사가 사라지고 알파벳 F가 들어간 걸까요? 한국, 중국, 일본에서는 숫자 사의 발음이 죽을 사와 같아서 불길하게 여겨졌습니다. 특히 병원, 호텔, 아파트에서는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사 층 대신 F층으로 표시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런 숫자 미신은 동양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양에서는 십삼이 불길한 숫자로 여겨져 호텔이나 빌딩에서 십삼 층이 아예 빠지기도 해요. 이건 최후의 만찬에서 불길한 열세 번째 손님이 유다였다는 전승과 연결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십칠이 불길한 숫자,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삼십구가 불길한 숫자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숫자에 대한 두려움은 문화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죠. 숫자는 단순한 기호지만 사람들이 부여한 의미 때문에 세계 곳곳에서 미신이 생겨났죠. 여러분은 어떤 숫자를 피하고 싶으신가요?